안녕하십니까. 콩매도TV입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날 급등했던 증시가 오늘은 조금 반락하는데요. 사실 오늘 같은 날이 매수하기 좋은 날이에요. 저번 주 금요일 같은 데는 사실 시장이 좀 흥분돼 있어요. 외국인 매수가 150개월 만에, 그러니까 사상 최대라고 봐도 됩니다. 현선물 합치면 거의 뭐 3조 원이 훌쩍 넘는 매수를 했기 때문에 비정상적인 시장이었고, 오늘은 좀 빠지고 있지만 오늘 같은 날이 저 PBR 종목을 공략하기에는 아주 좋은 날이다. 좀 판단이 듭니다. 먼저 시황 간단히 살펴보고요. 그동안에 해보지 못했던 공매도 현황도 주요 종목도 살펴보고 마칠까 합니다. 오늘 시장이 좀 많이 빠지죠. 1.7%, 코스닥 0.5%. 지난번에 뭐 거의 3% 가까이 올랐으니까 70포인트 올랐으니까 오늘 40% 정도 빠져도 상관없는데 어, 종목이 그동안에 올랐던 종목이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저 PBR, 밸류업 종목이 끝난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이 사실은 매수하기 딱 좋다. 오늘 빠지는 종목이 주로 은행주예요. 보시면. 볼까요? 오늘 어떤 종목이 빠지냐면 오늘 하나금융, 뭐 은행주가 한 4% 많이 올랐네요. 그래도 저점 대비. 그 다음에 이제 보험주 같은 거 많이 빠지겠죠. 오늘 어떤 걸 볼까요? 보험주 그동안 뭐 DB손해보험, 뭐 이런 보험주들이 빠지겠지, 안 봐도. 뭐 1%밖에 안 빠지네요. 오늘 뭐 삼성생명 이거 3% 많이 그래도 다 저점에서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점 매수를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현대해상 이런 것들. 그래요. 전부 다 저점 매수하고 있어요. 이렇게 빠질 때 저점 매수가 맞고요. 그 다음에 뭐 저 PBR주가 뭐 증권주도 있겠죠. 대표적인 미래에셋 같은 거, 키움 볼까요? 대표적인 키움 같은 거. 어, 뭐 이런 종목들 다 밑꼬리 달고 다 올라오고 있잖아요. 아까 50포인트 넘게 빠졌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 같은 때 사는 게 아니고 오늘같이 막 밀릴 때 사는 게 그게 여러분들 투자의 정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올라갈 때는 흥분하지 말고 조금 털어내고 오늘같이 빠질 때는 아, 그동안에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종목이 뭐냐 이런 걸 차근차근 찾아보는 거예요. 저 PBR 종목은 아직도 많아요. 오늘 보니까 그 다음에 뭐 저 PBR 자동차도 보니까 안 빠지고 있잖아요. 기아는 내가 던지라고 그랬죠. 기아는 던져서 현대차를 사라. 당연히 왜냐하면 같은 섹터인데 PBR이 두 배 차이가 나면 당연히 기아를 팔고 그 돈 가지고 현대차를 사야죠. 기왕이면. 그건 제가 금요일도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2차전지는 다 역시 다 조정받고 있고요. 아직 이런 종목이 주도주가 되기는 지금은 어려운 시장이죠. 반면에 이제 2차전지라도 이런 LG와 같이 자산주는 자산주입니다. 저는 누가 봐도 저는 제일 싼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는 사람이고요. 이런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게 상대적으로 강하죠. 이런 게 그 소재주보다는. 자, 지주사 돈으로 좀 빠지고 있죠. SK 같은 거 좀 빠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금융주가 좀 많이 빠지고 있고, 지주사가 빠지고 있고 그런 날입니다. 그런 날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이 공략하는 날이에요. 공략하는 날. 오늘 지주사 중에 제일 많이 빠지는 게, 한화가 많이 올랐어요. 한화가 많이 빠지겠죠. 자, 한화. 대한화섬 왜 나오죠? 얘도 뭐 싼 종목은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결론 말씀드리고 오늘 공매도 현황 보여드리고 마칠까 하는데, 지금 우리 증시가 급등했던 이유는 밸류업, 상장기업 밸류업 프로젝트인지 하여튼 정책인지 그거하고 맞물려 갖고 상승한 거잖아요. 그게 끝이냐 아니냐만 여러분이 판단하면 돼요. 상장기업 밸류업 정책이 끝일까요? 그냥 일주일 하고 끝내? 뭐 한 것도 없이? 그건 아니란 얘기죠. 그렇다고 보면 여러분들 오늘이 여러분들이 제가 싼 종목이 굉장히 많다는 건 여러 번 보여드렸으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이 투자하기에는 지금 같은 때가 좋아요. 그냥 눈 감고 사면 돼요. 눈 감고. 뭐 고를 필요도 없잖아. 그냥 싸다고 생각하면 올라가잖아. 무조건. 싸다고 생각하면. 그냥 저 PBR이면. 뭐 정 분석이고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그렇게 보시고요. 오늘 같은 날이 시장이 이렇게 차분하게 무너진다기보다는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여러분들이 저 PBR 종목, 이런 뭐 철강주 같은 것도 오늘 많이 빠지더라고 보니까 현대제철 같은 것도 많이 빠지고 이런 것들도 저점 매수 타이밍을 오르지도 않았잖아. 좋죠. 공략하기 좋고 뭐 제지라든가 이런 종목도 좋습니다. 뭐 이런 무림, 캠피 이런 것도 싼 종목에다 이완 이런 거 가스 같은 거 서울가스 뭐 이런 건 좀 그렇지만 정부 정책과 다 지금 싼 종목이 널렸습니다. 뭐 다 얘기하기도 번거로운데 저 PBR 종목 뭐 한 300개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들 그 중에서 뭐 동양 뭐 이런 것도 지주사 같은 것도 싸고 이런 것도 뭐 지금은 뭐 종목이 좋고 나쁘고가 없잖아요. 그냥 싸? 싸면 올라가? 올라가는 거지 뭐. LG 같은 거 요새 LG그룹주가 안 좋은데 LG 한번 볼까요? LG, LS 같은 거 조정 받고 있고 뭐 하여튼 그냥 네이버도 오늘 조정 많이 받죠. 5%. 자, 뭐든지 뭐든지 여러분들 조정받을 때 사는 겁니다. 조정받을 때. 그 다음에 어떤 종목이 싼가요? 하나 됐고, 오리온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 공략하기 괜찮아요. 지금 바닥을 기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정도 한번 살펴봤고요. 삼성전자 이런 거는 아니죠. 지금은. 네, 이런 쪽은 아니, 반도체 쪽은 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섹터는 싼 섹터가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은 다 드렸고, 자, 오늘 오래간만에 공매도 제가 그동안에 못 보여드렸는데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냐면, 조정받을 때 저 PBR 정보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좀 더 공략 가능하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럼 어떤 종목을 공략하냐? 그건 이미 다 말씀드렸어요. 이미 다 제가 제 영상을 보시면 다 알 수 있고요. 자, 오래간만에 공매도 제가 그동안에 못 보여드렸는데 한 1년 동안, 한 달 동안, 제가 어제 날짜로 이거 소팅을 해보니까 많은 변화가 있었더라고. 저도 안 봤어요. 이거 봐야 뭐해. 의미 없으니까. 안 봤는데 그래도 많은 변화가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자, 공매도 금지가 11월 며칠 날 됐죠? 11월 7일인가요? 볼까요? 이게 11월 며칠인가요? 정확하게 하여튼 11월 달에 됐죠? 공매도 금지 이후로 잔고가 증가한 거, 감소한 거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종목이 잔고가 많이 증가했냐? 금지 이후로 삼성중공업 1등이네요. 160만 주가 늘었고요. 대창, 화승엔터프라이즈, HESDNG, 이스페타시스 이렇게 이런 종목들이 공매도가 증가한 이후로 많이 상승을 했다. 코스닥은 한솔케미칼, 태림포장, 휴켐스, 라겐나. 쫙 보시면 2차전지가 한 종목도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2차전지는 공매도 증가 이런 쪽에 없다. 죄송하네요. 요것도 코스피입니다. 이거 코스닥이 아니고 코스피예요. 둘 다. 이것도 코스피. 코스피. 그러니까 코스피 증가 상위 이렇게 보시고요. 자, 코스닥은 이쪽이죠. 성우하이텍이 제일 많이 증가, 60만 주 이렇게 증가해. 하림지주 이런 거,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이런 것들이 증가 상위다. 자, 이쪽 저희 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메드팩트, 서희건설, 클래시스, 유진테크 이런 순서로 공매도 금지 조치 이후에 공매도가 많이 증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감소도 한번 보여드리면, 사실 감소가 더 중요하죠. 팬오션, H&M, 두산에너빌리티, LG디스플레이, 카카오뱅크, 삼성전자, 한화생명이 제일 많이 줄었더라고요. 네, 보니까. PBR, 저 PBR 정책을 눈에 얻고, 이렇게 순서. 한화생명은 400만 주였는데 360만 주가 줄었어요. 거의 다 상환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대부분 감소가 많아요. 딱 숫자를 봐도 다 엄청나게 많이 줄었잖아요. 공매도 감소. 이게 감소한 순서고요. 셀트리온이 210만 주 정도 감소했네요. 보니까. 카카오도 거의 다 줄었고요. 자, 그 다음에 코스닥도 보시면 HLB 당연하겠죠. HLB 주가 급등, 휴마시스 뭐 이런 종 순서로 감소를 많이 했다. 공매도. 근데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것도 2차전지니까 2차전지 좀 말씀을 드리면, 2차전지 감소가 어떤 게 많이 했는가. 일단 이제 공매도 더는 못 치니까 대부분 이제 감소를 했는데, 저 순위 한번 살펴봐 드리면, 자, 코스피는 1등이 호텔신라. 여전히 그전에도 호텔신라 했죠, 사실은. 아이고. 자, 그전에도 호텔신라 했죠. 그 다음에 엘앤에프가 코스닥에 있다 이로 넘어오면서 2등입니다. 엘앤에프도 많이 줄었습니다. 4.7%니까. 그 다음에 여전히 롯데 관광개발 3등, 두산퓨얼셀. 자, 포스코 퓨처엠 1, 2, 3, 4, 5등이죠. 5등. 5등이고요. 후성, SKC 뭐 이런 종목이 시가총액 대비 공매도 상위 종목이다. 코스닥은 여전히 변화가 없어요. 에코프로 비엠 1등 5%, 에코프로가 5%로 2등이에요. 그러니까 에코프로 HN 해서 코스닥은 여전히 2차전지 공매도 잔고가 줄지 않고 있다. 자, 당일 이거는 무시하고요. 이거는 제가 당일은 집계 안 합니다. 이거 옛날 했던 거지 의미 없어요. 이건 볼 필요 없어요. 왜냐면 지금 공매도 금지 기간인데 당일 공매도 현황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건 볼 건 없고요. 요쪽은 이제 얼마나 줄었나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잔고가 어느 정도 줄었나 그걸 보시면 주가가 하락해서 줄은 건지 헷갈리더라고 조금. 근데 주가가 하락해서 줄었어요. 에코프로 같은 거 잔고는 별로 안 줄었죠. 근데 이거 금액이 줄었잖아요. 주가가 빠져갖고 줄은 거예요. LG에너지솔루션도 원래 1조가 훌쩍 넘었는데 이 정도니까 주가가 빠져서 줄은 거예요.
주가가. 그 잔고가 금액적으로 따지면 많이 줄었어요, 사실은. <laughs> 근데 수량으로 준 게 아니고 주가가 너무 폭락하다 보니까 금액이 줄은 거예요. 이렇게 여전히 2차전지 공매도가 안 풀리고 있어요. 안 풀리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전히 공매도 세력들은 뭐 이거 사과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다. 2차전지 지금 업황이 그렇게 썩 좋을 것 같지 않다. 이렇게 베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주요 종목 좀 살펴볼게요. 자, LG화학은 11만 주 줄어가지고 5만 주 남았네요. 보니까 5만 주밖에 안 남았네. 거의 없죠. 예, 0.1%니까 거의 없는 거고요. 자, 봅시다. LG화학 보시면 거의 줄었죠. 여러분들 관심 있는 종목이 뭘까요? 에코프로겠죠. 에코프로 46만 주 줄어가지고 5% 있죠. 예, 이렇게 남아있고요. 줄기는 줄었어요. 46만 주. 엘앤에프도 얘는 80만 주 줄었으니까 좀 더 많이 줄었죠. 에코프로 비엠도 볼까요? 예, 15만 주 거의 안 줄었네요. 엘앤에프는. 공매도 금지가 11월 3일 날 이루어졌거든요. 공매도 금지 이후로 얼마큼 줄었나 본 거예요. 이거 오늘 1월 30일자 최신 자료죠. 공매도는 바로 집계가 안 되니까. 제가 최근, 그래서 15만 주 줄었고요. 자, 포스코홀딩스 47만 주 줄었고요. 다 줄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관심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현대차 같은 거 볼까요? 30만 주 줄었죠. 자, 한화생명 같은 거 볼까요? 얼마나 줄었나? 공매도가 엄청나게 줄었죠. 다 줄었잖아요. 400만 주 있었는데 360만 주가 줄면서 50만 주 남았어요. 그러니까 뭐 은행주 같은 건 많이 줄었죠. 은행주, 하나금융도 7만 주, 얘는 많이 안 줄었네. 한화생명이 좀 많이 줄었고, 보험주가 좀 많이 줄었네. 삼성생명도 그렇고, 삼성화재, 은행, 보험주가 좀 많이 줄었네요. 이런 건 없었겠고, 이런 건 아예 없는 거죠. 공매도 자체가 없는 거. 그 다음에 기아 같은 것도 많이 줄었고요. 삼성전자는 뭐 말할 것 없이 많이 줄었는데, 삼성전자는 470만 주. 공매도에 큰 영향이 없는 주식이라. SK하이닉스. 자, 개인들이 관심 있는 종목 좀 알아봤는데, 포스코 퓨처엠도 한번 볼까요?
얘도 20만 주. 다 줄었어요. 다 줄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나? 개인들이 어떤 종목에 관심이 있나? 음, 음. 삼성 SDI도 볼까요? 다 2차전지도 이제 공매도 더는 못 치니까 많이 줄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줄고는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절대적인 공매도 수량의 감소를 안 하고 주가가 빠지면서 공매도 잔고 금액이 절대적 금액이 줄었다는 거. 물론 공매도도 좀 감소했지만 잔고도 이게 눈에 띄게 보이진 않아요. 감소한 것이. 지금 두 달 지났는데 11월 7일부터 지금 2월이니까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공매도 세력들이 상환하는데 굉장히 느긋하다. 그러니까 2차전지에 대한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죠, 사실은. 예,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공매도 현황을 좀 살펴봤는데 여러분 투자에 참고하시기를 바라고요. 어쨌거나 시장의 분위기는 상장기업 밸류업 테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종목들이 많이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오늘 같은 날에 저는 일부 담아볼 수 있는 좋은 시점이다. 그 말씀을 드리고 오전 시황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